티 없이 살라네. 버려라 월월 벗어버려라 월월 탐욕도 성냄도 버려라 벗어라 월월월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지금 좀 바꿔, 바꿨나요? 안 바꿨죠? 예, 인이어 팩이, 예, 잠깐, 잠시만요. 나오질 않아가지고, 예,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도, 네, 안 나오네요. 네, 왜 이러지? 그냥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하는 슈퍼맘. <laughs> 네. 아, 이거 인사 드릴 때마다 항상 조금, 네, 부끄럽습니다. 네. 누가 봐도 다 어, 엄마라는 걸 아는데. 네? 아, 그래요? 제 인이어가 문제인가요? 슈퍼맘 가수 정미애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아, 네, 나옵니다. <laughs> 날씨가 생각보다 시원한 줄 알았는데 더워요. 더우시죠? 왜 덥냐면 사실 바람도 선선하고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들의 열기가 그 진짜 뜨거운 여름 햇볕보다도 뜨겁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제가 여기 지금 중간 이렇게 가르고 오는데 뜨거워가지고 너무 더워요 지금. 땀이 아우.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요. 오늘 박서진 씨 팬분들이 정말 많이 오셨네요. 근데 근데 있잖아요. 제가 오늘 노란 옷을 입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 시간만큼은 여러분들이 저의 팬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laughs> 네, 무대를 한번 해봐도 괜찮겠습니까? <laughs> 네? 아, 우리 어, 아니요. 제가 그런 얘기는 안 할게요. <laughs> 오늘 어, 오늘 여기 계시는 경주시립 어, 예술단 신라고치대 예술단 분들과 우리 또 여기 계시는 뒷모습이 앞모습보다 너무나 멋있으신 우리 김현호 지휘자 선생님과 함께 어, 이렇게 멋진 무대를 꾸밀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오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날씨는 살짝 어, 조금 습하고 덥긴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의 이런 응원과 함성이 정말 너무 기분 좋은 어, 느낌을 주면서 즐겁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합니다. 좋은 노래 많이 불러드릴게요. 박서진 씨는 잠시 뒤로 밀어두고 정미애와 함께 네, 즐기다가 나올 거예요. 어차피. 네, 제 뒤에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자, 두 번째 곡 열두 줄. 열두 줄 다 아시죠? 다 같이, 다 같이 해주세요. 해주실 거죠? 좋습니다. 갑니다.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달빛 실은 가야금 소리, 한 줄을 풍기면 옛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풍기면 술 맛이 절로 난다. 다같이 동기당기 동기당기당 동기당기 동기당기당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아우와 둥둥 내 사랑아, 열두 줄 가야금에 실은 그 사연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 얼씨구! 한 번 더! 가슴을 뜯는 가야금 소리 구곡간장에 타는 술 한 줄 둥기면 옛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둥기면 술 맛이 절로 난다. 하! 둥기당기 둥기당기다 다같이! 둥기당기 둥기당기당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아우와 둥둥 내 사랑아, 열두 줄 가야금에 실은 그 사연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 얼쑤 좋구나. 감사합니다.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살 빼고 나서 예쁘다는 소리를 진짜 많이 해주시는데 그래도 간혹 가다가 아직 멀었다, 더 빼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뭐 괜찮습니다. 제가 뭐 애가 넷인데 더 뺄 필요 있나요? 그죠? <laughs> 열심히 건강 챙기면서 이렇게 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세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지금 한 어느 정도, 몇 분 정도 오셨을까요? 진짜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모르겠어요. 뭐라고 하시는지 안 들려서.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건 오늘 이 시간 정말 기억에 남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불러드리고 가는 건데요. 신나시죠? 즐거우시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됐어요. 자, 끝까지, 끝까지 이 분위기 그대로 한번 쭉 달려볼게요. 자, 세 번째 곡은요. 어, 오늘 처음 보여드리는 곡이긴 한데 음, 우리 김용임 선배님의 곡이에요. 그 사랑님이라는 곡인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들어봐 주십시오. 자, 사랑님 아시는 분들은 다 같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아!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에 졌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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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내 님이야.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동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좋다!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한 올 한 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에 졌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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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내 님이야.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우리님은 아시려나. 고맙습니다. 후. 앵콜이에요? 앵콜하면은 우리 박서진 씨 빨리 못 보는데 괜찮아요? <laughs> 어차피 다섯 곡 불러야 돼요. 계약된 곡이 있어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아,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요즘에는 좀 이제 덥고 날씨도 덥고 이러다 보니까는 어, 공연도 조금 음, 줄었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을 찾아뵙지도 못하고 요즘 그렇긴 한데 오랜만에 지금 이렇게 큰 어, 공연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너무 좋고요. 어, 너무 즐겁습니다. 아, 이제 앞에 세 곡은 다른 분들의 노래를 제가 불렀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 곡은 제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 오늘 지금 해도 졌고요. 어, 분위기가 딱 지금 제 노래랑 너무 어울려요. 제목이 걱정 붙들어매라는 곡이거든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진짜요? 어떤 곡이에요? 댄스! 맞아요. 신나는 곡이에요. 디스코 장르의 댄스 곡인데요. 어, 지금 야광봉을 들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무것도 안 들고 계시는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핸드폰에 후레쉬 기능이 있거든요. 그 불빛, 그 핸드폰의 후레쉬를 다 켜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켜주세요. 네, 너무 켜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왜 필요하냐면요, 제 노래가 댄스곡이다 보니까는 춤을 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춤을 추는데 요게 필요해요. 자, 한번 보세요. 자, 오른손, 왼손 잡으신 분들은 왼손.
떠나간 사랑에 미련 갖지 마. 운명이 아닌 거야. 다른 사랑 찾아올 거야. 세상은 말하지 힘들 거라고, 조용히 남은 인생 쉽게 살라고. 세상이 두려워도 이겨낸다면 그 모든 순간들이 예술인 거야. 마음이 끌리는 대로 가. 인생의 정답이란 없잖아. 아무런 고민하지 말고 가. 가슴에 맡겨봐. 자, 다 같이! 걱정 붙들어매 지나간 인생에 매달리지 마. 일백 번 넘어져도 괜찮아, 상관없어. 남은 인생이 있잖아. 걱정 붙들어매 떠나간 사랑에 미련 갖지 마. 운명이 아닌 거야. 다른 사랑 찾아올 거야. 호! 사랑이 말하지 부질없다고, 이별이 다가오면 아플 거라고. 아픔을 이겨내고 뒤돌아보면 그 모든 순간들이 추억인 거야. 마음이 끌리는 대로 가. 인생의 정답이란 없잖아. 아무런 고민하지 말고 가. 가슴에 맡겨봐. 자, 한 번 더! 걱정 붙들어매 지나간 인생에 매달리지 마. 일백 번 넘어져도 괜찮아, 상관없어. 남은 인생이 있잖아. 걱정 붙들어매 떠나간 사랑에 미련 갖지 마. 운명이 아닌 거야. 다른 사랑 찾아올 거야. 호! 인생은 오늘 우리 처음처럼 사랑은 내일이 애니처럼 멋대로 멋지게 사는 거야. 걱정 붙들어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노래만 하고 나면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최고예요. <laughs> 걱정 붙들어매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지금 이 노래가 나온 지가 거의 한 이 년 가까이 돼가는데 아직도 히트곡 반열에 못 올랐어요. <laughs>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어, 너무 뜻깊고 진짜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저도 서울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오신 모든 여러분들 어, 지금 이 시간을 네, 뭐라고요? 우리 어머니 뭐라고요? 집에 못 간다고요? 못 올라간다고요? 에? 아, 정미애 보러 왔다고요? 아, 정미애 보러 오셨다고요? 어떻게 좋으셨어요? 만족스러우세요? 꿈에 나올 것 같아요? 큰일 났네. <laughs> 저도 너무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어, 이 뭐라 그래야 될까요? 환호 이런 소리들이 한참에 한참 이렇게 저한테 여운으로 남아요, 늘. 그래서 저도 항상 행사를 하고 나면, 이렇게 공연을 하고 나면 진짜 뿌듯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집에 가는데 오늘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많은 분들이 오셨으니까요, 끝까지 안전하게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어, 귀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다음에 어, 이제 지금 저도 신곡을 많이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좋은 노래로 어, 많이 많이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꿈은요, 경주에서 콘서트 하는 거예요. 어, 히트곡은 나오기가 너무 힘드니까 일단 곡을 조금 많이 내고 경주에서 콘서트 한번 할게요. 어, 안 비싸게, 비싸지 않게, 네, 가성비 좋은 가수로. <laughs> 어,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 시간이 다가올 때까지 늘 건강하시고요. 지금까지 정미애였습니다. 아, 뒤에 아주 누구 <laughs> 대단한 분이 기다리고 계시죠? 자, 마지막 마지막 곡 어, 불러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십시오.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미운사내! 미운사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감사합니다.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건강하세요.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아이고 이뻐라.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다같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한 번 더! 미운 사내, 무슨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